2024년 3월 미국 서부 한국인 가족 3명이 여행 중 감쪽같이 사라졌다. 2024년 3월 13일 59세 김태희 씨, 54세 김정희 씨, 그리고 33세 이지연 씨. 이들은 가족끼리 미국 서부 여행 중이었다. 이날 그랜드 캐니언을 둘러본 후 라스베이거스 숙소로 이동할 예정이었다. 그런데 숙소에도 다음날 공항에도 그들은 나타나지 않았다. 마지막으로 확인된 위치는 캘리포니아 번호판이 달린 흰색 BMW 렌터카로 미국 애리조나 윌리엄스 인근의 고속도로에서 포착됐다. 가족의 실종 소식은 곧 외교부까지 전달됐고 현지 경찰과 협조한 대대적인 수색이 시작됐다. 그런데 실종 당일 그 지역에는 겨울 폭풍이 몰아쳤고 무려 22대 차량이 엮인 대형 추돌 사고까지 발생한 상황이었다. 그들은 사고에 휘말린 걸까? 아니면 다른 누군가와 마주쳤던 걸까? 그날 이후 BMW 차량도 세 사람도 지금까지 그 어떤 흔적도 발견되지 않고 있다. 그날 밤 그들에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?